생명보험이든 중간에 껴 넣을 수가 없어요. 그거는 거의 99% 거의 없어. 근데 만에 하나라도 어떤 보험사에서 끼워준다 그러면 되는 거지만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? 한번 세팅이 딱 끝났잖아. 그러면 추가적으로 중간에는 못 넣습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. 세팅이 끝나면 중간적으로 못 넣는데 처음에 저렴하게 가입을 하고 이후에 암이나 뇌졸중, 뭐 급성심근경색증이나 사망보험금을 내가 이제 추가를 할 거니까 처음에는 보험료 부담이 세니까 가입을 못한다. 근데 저렴하게 가입하고 나중에 추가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추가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입을 해서는 안 돼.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? 일단 A라는 상품은 이미 세팅이 끝났어. 그 다음에 뭐냐? 사망보험금이 필요하다. 그러면은 생명보험에서 판매하는 정기보험 있죠? 정기보험 20년짜리라든가, 아야! 초특급 나는 필요 없어. 나는 무조건 종신보험을 할 거야 라고 한다 그러면은 종신보험을 추가로 하나 더 가입을 하는 겁니다. 기존에 있는 상품에 넣는 게 아니야. 아시겠죠? 새로운 상품을 하나 더 가입을 하는 거야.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. 일단 나는 뭐 저렴하게 가입했다가 나중에 늘 거야. 못 들어갑니다. 튕겨 나옵니다. 그러면은 야, 너 들어간다 그랬는데 왜 못 들어가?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겠지. 그래도 어차피 신규로 가입하면 되니까 너무 그 설계사를 나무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. 중간에 넣나 새로 가입하나. 단 단점은 있지. 뭐가 있다? 새로 가입을 하게 되면 어차피 그 상품에 또 주계약이 또 들어가 있어. 주계약 들어가 있고 불필요한 뭐 이상한 것들 있잖아. 뭐 쓸데없는 거. 쓸데없는 게 들어가게 되면 그쪽에 대한 보험료를 어차피 새로 신규로 가입하게 되면 또 불필요하게 주계약하고 또 불필요한 특약들이 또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가 이중으로 들어간다 라는 이제 그런 거는 감안하셔야 되는 거야. 추가적으로 나중에 특약만은 못 들어갑니다. 그거는 아시면 돼요.